네, 안녕하세요. 복조리입니다. 네, 한 일주일 정도 방송을 못 했죠. 예, 저도 그 이태원, 뭐 서울의 그 이태원 지금 참사 사건 때문에, 사고 때문에 제가 가족은 아니고, 친척 중에 조카가 참사를 당했습니다. 예, 당하고 저희 뭐 친척들하고 거의 울분에 빠져서 서울에 올라가고 장례도 다 치르고 토요일 날 내려왔습니다. 예, 그래서 방송을 한 일주일 못 했는데 어쨌든간 사망하신 분들, 희생자들 뭐 지금 명복을 빌고 부상자들이 또 많더라고요. 부상자들도 얼른 완쾌하고 쾌유할 수 있도록 어쨌든 기원드립니다. 아, 이번에 제가 그 이태원 거기에 한 4, 5m 정도 되더라고요. 예, 4, 5m 되는데 가봤는데 저희 그 친척들하고, 아, 그거 완전히 내리막이더라고요. 내리막인데, 아우, 상당히 보니까 습지하더라고요. 예, 내리막에 조금만 그 밀었으면은, 밀리고 이랬으면은 거의 압사당하는 그런 거의 장소 그렇더라고요, 보니까. 예, 어쨌든간 사람 많이 모이는 데는 이게 상당히 위험하다. 예, 그런 거를 한번 느껴봤습니다. 자, 오늘 일주일 정도 방송을 못 했는데, 자, 시장은 제가 볼 때는요, <clears throat> 자, 간단하게 저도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자, 지수가 지금, 이게, 지수가 지금 수급은 좋습니다. 자, 21선쯤 안착되어서 지금 여기서 지금, 상바닥을 찍고 지금 올라가잖아요. 그죠? 제가 볼 때는 이 매물대 보면은 한 이 정도 상단까지는 한번 121선까지는 한번 가지 않겠나. 예, 그렇게 보고요. 예, 이때도, 6월달이죠. 6월달에도, 거의 한번 반등을 주고, 제가 볼 때는 전체적인 흐름은, 상승의 흐름이다. 제가 볼 때는. 예, 왜 그러냐 하면은, 예, 요 MACD 이제 oscillator도 보면은, 예, 여기하고, 자, 여기 보면은, 자, 주가는 좀 내려오고 있는데, 그죠? 예, 지표는, 예, 올라가고 있죠. 예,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상승 divergence라서 제가 이게 어떻게 보면은, 예, 여기서 어떻게 보면은, 올라갔다가, 물론 바로 올라가지는 않겠죠. 예, 좀 조정받았다가 아마 여기, 이 매물을 아마 돌파하지 않겠나. 예, 이 매물을 돌파하지 않겠나. 어떻게 보면은 여기가 어떻게 보면 변곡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지표만 보더라도. 예, 그죠. 지금은 요즘 뭐 환율, 원달러 환율이 지금 계속 좀 떨어지죠. 예, 지금, 고점에서 갔다가 지금 저번 주부터 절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 떨어지고 있고. 예, 지수는 떨어지고 지표는 올라가고, 그러니까 상승 divergence. 여기는 이때는 어떻습니까? 자, 이때는, 예, 지수가, 예, 주가는 떨어지고, 예, 여기는 거의, 예, 이것도 어떻게 보면 떨어지죠. 예, 어떻게 보면 같이 떨어지는 거는 같이 떨어집니다. 그런데 이게, 예, 지금 주가하고 지표가 반대, 예, 상승 divergence라는 거는 어느 시점에, 예, 한번, 예, turnaround 될 수 있다. 제가 볼 때는. 예, 물론 뭐 여기, 제가 볼 때는, 이 어느 정도 이 박스권을, 예, 만들면서 추세가 한번 돌리지 않겠나. 예, 뭐 그렇게 한번 예측을 해봅니다. 예, 저는 뭐 <clears throat> 오늘 뭐 단타를 좀 치는데, 예, 오늘 단타를 친 거는, 예, 비덴트가 오늘, 예, 분봉, 예, 자, 비덴트 오늘 좀 이 눌릴 줄 때, 예, 눌림목에서 21선에서, 예, 분할 청산하고, 그 다음에는 코오롱, 자, 코오롱 글로벌은 지금 네옴시티 관련주죠. 예, 이거는 예, 네옴시트 관련주라 돼서 예, 바로 예, 따라 붙어 갖고 예, 오늘 수익을 좀 받고, 그 다음에는 오늘 스윙 쪽 종목은 자, 코오롱 글로벌이 참 이 뭡니까? 제가 볼 때는 종목이 좋은 종목인데 실적도 좋고, 제가 볼 때는 예, 이 거래량이 지금 거의 바닥에서 터졌다는 얘기죠. 그죠? 예, 이 바닥이 터진데 역대 거래량이 좀 터진 거예요, 이게. 자, 역대 거래량이 터졌는데 저도 이게 놓쳤는데 저번 주 금요일부터 좀 잡았으면은 딱 좋은데, 예, 저도 좀 늦게 예, 봐갖고 오늘 예, 오늘 단타로 친 거죠. 오늘 단타로 친 거죠. 참 이 우량주 같은 경우에는요, 코오롱은 이게 보면은 또 시총이 한 4,600억 정도 되잖아요. 그죠? 4,600억 정도 되면 항상 우량주는 예, 항상 이게 예, 이 빨간 바닥선을 찍고 올라갑니다. 그죠? 빨간 바닥선을 찍고 올라갑니다. 그렇죠. 예, 실적 좋은 우량주는 분기 실적도 좋죠. 그죠? 분기 실적도 좋고 작년 매출도 지금 예, 4조 7천억 지금 예, 실적도 좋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볼 때는 대한항공도 괜찮아요. 바닥이 지금 예, 대한항공도 지금 바닥입니다. 지금 대한항공이 지금 저도 여기 빨간 라인에서 바닥에서 잡아서 예, 분할 청산하고 다시 잡아서 다시 청산하고 예, 조금 남아있는데 남아있는 게 요 박스권 요 매물대 있죠. 예, 매물대까지 올라가면은 한번 청산할 거고, 여기 떨어지면은 21선 있죠. 떨어지면은 다시 담으려고 합니다. 이건 한번 잘 보세요. 이건 대한항공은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항공주잖아요. 그죠? 자, 진에어, 부산항공 이런 거 어디고 개잡주 이런 거 잡았다가는 이게 물론 변동폭은 심하지만은 꾸준하게 먹을 수 있는 대한항공이 낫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 며칠 전에 저번 주에 진입해갖고 오늘 좀 청산했는데, 요 매물대 오면 한번 다 털고 떨어지면은 다시 잡으려고 합니다. 자, 혜인. 자, 혜인도 제가 저번 주에 잡아서 분할 청산했죠. 요것도 오늘 다 청산했네요. 요 매물대 근처 왔을 때 다 청산하고, 자, 떨어지면은 한번 보고, 현대건설. 자, 현대건설은 조금 제가 물량을 좀 놔놨습니다. 왜냐하면은, 자, 여기 매물대가 있죠. 자, 요 매물대가 여기까지 오면은 요 한 241선, 그죠? 241선 근처 오면은 한번 틀든가, 안 그러면은 여기 갭 자리, 그죠? 요 갭 자리 오면은 다 틀라고 합니다. 오늘 요거 좀 한 반 정도 틀었는데 반은 좀 남겨놨거든요. 자, 오늘을 혜인하고 현대건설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혜인부터 한번 볼까요? 혜인. 자, 혜인이 지금 거의 혜인하고 현대, 두산, 인프라코어죠. 자, 이게 참 잘 올라갑니다. 5일선 타고 쭉쭉 올라가죠. 자, 5일선 타고 계속 올라갑니다. 예. 물론 이제 이게 5일선 깨지면은, 뭐 보유하신 분은 5일선 깨지면은, 5일선에 음봉이 깨지면은 뭐 다 털어야 되겠지만은, 이거 뭐 강심장이잖아요. 그죠? 제가 볼 때는 끝좀 다 온 것 같은데, 예, 참. 저도, 이때 바닥에서는 잡았긴 잡았는데, 예. 그때 여섯, 여섯 하고, 여섯 털고, 241선, 다시 21선 해갖고, 지수가 안 좋길래 제가 여기서 손절했거든요. 지수도 안 좋고 그래서 이게, 이것도 보면은 현대 두산 인프라코어가, 두산 인프라코어가 현대를 이제 합병하면서, 그죠? 예, 사명이 바뀌었잖아요. 현대. 그러니까 이것도 뭐 1조 2천억입니다. 시총이. 우량주잖아요. 우량주고 실적도 좋잖아요. 올해 예상치가 22년 예상치가 4조 7천억.
작년에 4조 한 5천억 되네요. 분기 실적도 좋고 돈도 잘 벌이잖아요. 당기순이익도 뭐, 예, 분기별로 600억씩 다 버리고, 예, 2천억이잖아요. 연. 예, 작년도는 한 5,600억이고. 그래서 이게 지수가 이번에, 예, 9월 달에 안 좋았잖아요. 그죠? 안 좋으면서 제가 손절하고, 이어서 항상 좀 다시 봐야 되는데, 예, 이 화살표 바닥 신호거든요. 그죠? 예, 바닥 신호인데 제가 다른 거 보느라고 놓쳤는데 이래 올라갈지 몰랐네. 예. 자, 올라간 거를 좀 따라잡기는 힘듭니다. 자, 굴삭기잖아요. 그죠? 현대두산 인프라코어가. 그 다음에는 진성, TH도 굴삭기 관련, 예, 이것도 실적 좋죠. 예, 이것도 굴삭기입니다. 굴삭기. 굴삭기 관련 부품주입니다. 자, 이런 거는 좀 따라잡기는 그렇고, 이제 좀 시작하는 게 혜인이, 예, 혜인이 제가 실적도 좋고, 매출 2천억씩 나오고, 영업이익도 뭐 100억씩, 예, 당기순이익도 50억씩 나오거든요. 자, 혜인은 국내 시장보다 해외 시장이 많습니다. 시총이 한 1,000억은 안 되는데, 예, 뭐 발행 주식은 그래 많지는 않습니다. 그죠? 예, 충분히 매매하는 데는 문제는 없습니다. 예, 문제는 없고, 제가 볼 때는 저 건설기계, 예, 선박용 엔진 발전기 뭐 요런 쪽이고, 예, 건설 임대 사업자, 예, 다 요도 보면은, 예, 건설기계 쪽입니다. 건설기계. 자, 건설기계고 실적도 뭐 나쁘진 않지 않습니까? 그죠? 작년도 2천억이고, 예, 20년도 코로나 또 한 2,100억 정도 되고, 예, 유보율도 한 1600%, 1700%, 그죠? 예, 부채 비율은 뭐 130%, 100%, 90%, 부채 비율은 줄어들고, 예, 영업이익률은 뭐 4%, 5%씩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예, 자산도 그렇게, 예, 뭐 줄어드는 건 아니고, 예, 자본도, 예, 자본 총계도 지금, 그죠? 예, 늘어나죠. 예, 900억, 1000억씩. 부채 총계는 줄어들고, 예, 분기 실적도 뭐 400억씩, 예, 400억, 500억, 한 4, 5, 여도 한 올해도 보면은 한 2천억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지금 주가는 바닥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그죠? 예, 바닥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자, 바닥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충분히, 예, 충분히 갈 종목이다. 예. 물론 지금 21선하고 좀 이격은 좀 벌어졌는데, 예, 물론, 자, 타점을 보면은 저도 조금 남아 있습니다만은, 자, 이게 시간 외가 지금 어찌 될지 모르겠는데, 시간 외가 좀, 예, 3.5% 올라가네요. 자, 내일 시가나, 예, 시가나 종가에 한번 조정받을 때 한번 1차 매수하시고요. 제가 볼 때는, 자, 여기에 한 2차, 예, 그죠? 여기 요 갭 띄우고 요 자리 있잖아요. 한 6,700원, 6,750원. 아마 요 손절 라인 한번 잡으시고, 제가 볼때는 뭐 손절 라인 잡기, 제가 볼 때는 일단 손절 라인을 이어서 6,700원 요 시가를 이탈하면은 손절하시고, 두 번째 방향은, 자, 요 1차, 2차를 했죠. 만약에 21선 있잖아요. 예. 자, 21선. 자, 21선이 올라올 거란 얘기죠. 자, 21선 올라오면은 한번 한 3차 정도 손절하기 힘들다 이러면은, 예, 3차 정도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네요. 뭐 제가 볼 때는 자, 요 고점까지도 한 8,000원 정도 이래 봐도 되고, 예, 8,000원 봐도 되고, 그러면은 한 여기 한 10,000원대 정도, 예, 10,000원대, 8,000원대 목표를 잡고, 예, 위에 고점까지는, 예, 항상 요 매도 라인입니다. 이게, 예, 요 매도 라인, 지금 요 넘어가는 거는, 예, 이까지만 보면 됩니다. 요 파란 선까지만, 그죠? 요 10,000원대까지만 봐도 충분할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에는 예, 현대건설. 자, 현대건설을 봅시다. 자, 현대건설도 이게 우량주입니다. 자, 시총이 4조 2천억, 4조 3천억 정도 되잖아요. 그죠? 4조 3천억 되고, 매출은 18조, 예, 작년에 18조, 영업이익이 예, 7,500억, 5,500억, 예, 매출은 계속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예, 상승을 하고 있고, 예, 현대건설 쪽이고, 예, 4조 한 2천억 정도 되죠. 발행 주식이 한, 예, 유동 주식이 한 7,200만 주 정도 되네. 발행 주식은 뭐 한 1억 1천만 주 정도 되고, 예, 국민연금공단에도 한 9% 있네요. 현대자동차에서 20%, 모비스 우량주입니다. 자, 우량주입니다. 자, 뭐 5만 1,000원까지 목표를 보는 것 같은데, 자, 이 내용은 뭐 잘 아시겠지만은, 예, 자, 원전 관련주도 됩니다. 자, 원전 관련주도 되고, 그 다음에는 해외 프로젝트, 그 다음에는 부동산, 건설, 예, 요런 쪽도, 현대 엔지니어링이, 자, 이게, 관계사가 돼 있잖아요. 그죠? 돼 있고, 예, 올해가 한 20조, 한 6천억 정도 하네요. 예, 계속 늘어납니다. 예, 분기 실적도, 예, 꾸준하게, 예, 5조 4천억씩 다 5조씩 하네요. 그러니까 작년에는 한 18조 정도 되고, 올해 추정치가 한 20조 6천억 정도 되고, 예, 우량주입니다. 예, 부채 비율은 한 100% 정도 되고, 유보율은 1200% 정도 되고, 예, 배당도 한 1.3%, 1.6% 배당도 좋고, 제가 볼 때는 예, 지금 예, 사우디 하면은 지금 뭐 부자 나라잖아요. 그죠? 예, 사우디의 네옴시티, 예, 관련해서 지금 뭐 삼성물산하고 자, 원희룡 그 국토부 장관하고 저번 주 4일날 지금 세일즈하러 나갔잖아요. 그죠? 민간 기업들 22곳 업체를 선정해서 네옴시티 프로젝트 수주를 해서 4일날 떠난 거죠. 한 700조, 예, 프로젝트. 예. 네옴시티의 최첨단 도시 더 라인의 한국 건설업체에도 꿈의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예, 주목된다. 예. 그래서 여기가, 예, 현대건설하고, 예, 현대건설하고, 자, 삼성물산하고, 예, 삼성물산하고, 예, 거기 된 거죠. 컨소시엄 해갖고 지금, 예, 되는 겁니다. 자, 참여 기업이 이번에 삼성물산하고 뭐 대우건설 이렇게 쭉 있는데, 자, 현대엔지니어링하고 현대건설입니다. 자, 현대건설이, 예, 최대 주주가 현대엔지니어링이죠. 엔지니어링이 이제 해외 수주를 많이 받는 거죠. 현대엔지니어링이 상장이 안 돼 있습니다. 예, 안 돼 있고. 자, 한미글로벌하고 이런 건 많이 올라갔습니다. 지금 주가가. 자, 한미글로벌은 지금, 예, 추세가 지금, 예, 너무 좀 overshooting이 됐잖아요. 물론 우리가 이제 요 파란 선 있잖아요. 예, 여기가 매도 시점인데 이건 진짜 올라간 거잖아요. 예, 이거는 세력들이 묵돌어 놔줘. 우리는 요 선에서, 예, 끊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유신. 저 유신도 지금 많이 올라갔죠. 예, 유신도 지금, 예, 네옴시티 관련 테마주로 해갖고 많이 올라갔습니다. 예, 뭐 실적도 그래 나쁘진 않는데, 자, 이게 21선하고 주가가 괴리율이 이격도가 길면은 항상, 예, 물립니다. 항상 이게 또 21선하고 붙으려고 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뭐 희림도 올라갔죠. 희림. 예, 희림도 지금 이러는 거는 위험합니다. 자, 21선하고 주가가 이격도가 심하면은 물릴 수가 있습니다. 예, 또 이 매도 라인이 오버됐기 때문에, overshooting 되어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현대건설이 현대건설이 예, 그나마 바닥에서 슬금슬금 움직이기 때문에 낫지 않나 제가 그렇게 한번 봅니다. 자, 이게 아까 컨소시엄 했다는 걸 제가 봤는데, 근데 웬만한 거는 다 테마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테마로 올라갈 수는 있으니까 항상 이 삼성물산하고 현대건설은 거의 지금 컨소시엄 해갖고 실제 물량을 땄습니다. 예, 딴 거고. 자, 코오롱 글로벌도 좀, 예, 연관이 있습니다. 지금 코오롱 글로벌이 지금 수처리 풍력 관련되는 데서, 예, 또 네옴시티 관련해서 지금 요즘 올라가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예, 현대건설이, 예, 제가 볼 때는, 예, 항상 바닥에서 올라가고, 자, 빨간 선 바닥 라인에서 터치되고 올라가고, 빨간 선 바닥 라인에서 터치가 되고 올라갑니다. 자, 요때가 한번 올라간 게 네옴시티 관련 테마 관련해서 올라간 겁니다. 예, 요때가. 그래서 상당히 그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을 좀 많이 받았죠. 예, 가격 조정을 상당히 많이 받고 바닥에서 지금 올라가는 거거든요. 예, 올라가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자, 21선하고도 가깝고 그러니까, 자, 이것도 시간 외에 요거는 좀, 예, 시간 외에 다닐까 보니까 지금 음봉을 만들고 있네요. 자, 이것도 내일, 예, 자, 여기 조정 받으면은 1차 정도 하고요. 자, 1차 정도 하고, 자, 내일 1차 정도 하고, 그 다음에는 여기에 분할 매집해야 됩니다. 여기 21선 있죠. 자, 21선이 요래 갈 수도 있죠. 그죠? 예, 눌릴 수도 있으니까. 좀 올라갔다가 한번 조정받고, 예, 조정받고 한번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죠. 제가 그림으로 보면은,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예, 여기 1차 정도 하고 내일, 자, 여기에 한번 2차, 21선 요 근처에 2차 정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1차, 2차. 충분히 올라갈 가능성은 많다. 예. 자, 21선 근처 오면은 2차 정도 하면 되겠습니다. 네, 1차, 2차. 물론 한 번에 베팅하면 안 됩니다. 주식은 신도 모르기 때문에 분할 매수해야 됩니다. 자, 1차, 2차. 예. 그러면은 한번 한 파동 올리고 눌리다가 한번 가지 않겠나. 예, 그렇게 보는 거죠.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충분히 위에까지는 충분히 갈 수는 있다. 예, 한 33,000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43,000원까지는. 그런데 저 고점까지는 한 48,000원, 예, 48,000원, 예, 충분히 요 위에 고점도 볼 수도 있죠. 예, 위에 요 파란 고점, 요 파란 선 라인이 고점이잖아요. 그죠? 예. 자, 그렇게 한번 매매 타점을 한번 참조하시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네, 매매하시는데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예, 감사합니다.